MBC 버추얼 라이브 페스티벌 with 쿠팡 플레이가 화려한 라인업에 이어 초특급 MC 군단을 공개했습니다. 위너의 강승윤, 오마이걸 미미, NCT 정우, 그리고 자니가 오는 10월 18일부터 19일까지 서울 상암문화광장에서 펼쳐지는 이번 축제의 진행을 맡습니다. 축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릴 18일에는 강승윤, 미미, 정우가 함께 무대를 이끌며 공연의 대미를 장식할 19일에는 강승윤, 미미, 자니가 MC로 나서 색다른 시너지를 선사할 예정입니다. 음악방송과 시상식에서 안정적 진행 실력을 입증한 강승윤과 각종 예능에서 재치 넘치는 입담을 뽐내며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준 미미는 이틀간 MC를 맡아 현장 분위기를 유쾌하게 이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음악방송 고정 MC를 맡으며 글로벌 인기를 입증해온 NCT 정우 역시 안정적인 진행으로 K-팝 팬들의 뜨거운 호응을 이끌어낼 예정. 한편 NCT 자니는 라디오 DJ와 다수의 진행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음악 팬들과 교감하며 페스티벌의 열기를 더할 전망입니다. 앞서 공개된 무대 라인업 또한 18일에는 &TEAM, 이세계 아이돌, 이즈나, 라이즈 등이 무대를 빛내며 이어 19일에는 코요태, 플레이브, 트리플 S, 최예나 등이 출연해 다채로운 공연을 펼칩니다. MBC 버추얼 라이브 페스티벌 with 쿠팡플레이 현장 티켓은 9월 11일 오후 8시부터 쿠팡플레이 모바일 앱에서 단독 오픈되며 온라인 스트리밍 티켓 예매 일정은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보다 자세한 공연 정보는 MBC 공식 SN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